톰슨과 러더퍼드의 원자 모형과 관련하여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풀이에 앞서 톰슨의 원자 모형과 러더퍼드의 원자 모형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톰슨의 원자 모형은 자, 이렇게 생긴 푸딩 모형입니다. 자, 톰슨의 푸딩 모형은 전자를 발견하는 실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러더퍼드의 행성 모형은 중심에 원자핵을 발견하는 실험이었죠. 자, 원자핵을 발견합니다. 톰슨의 푸딩 모형에서 특징은 전자 음극선의 특징은 세 가지 있죠. 직진한다. 그리고 질량을 가졌다. 그리고 세 번째, 마이너스 성질을 가진다. 요 세 가지는 좀 기억해야 할 내용이고요. 자, 러더퍼드에서는요, 모형이 바뀌게 되는데, 러더퍼드의 실험 가장 큰 핵심 두 가지만 좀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원자핵입니다. 원자핵을 발견했는데 이 원자핵은 질량은 어떻죠? 질량은 매우 크다. 크기는 매우 작다. 이런 원자핵의 특징이 있었고요. 두 번째, 원자 내부는 대부분 빈 공간이다. 요 사실 두 가지 러더퍼드의 실험에서 확인된 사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볼까요? 다음은 러더퍼드 알파 입자 산란 실험입니다. 자, 알파 입자는 여러분들 좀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헬륨 원자핵입니다. 자, 양성자 두 개와 중성자 두 개로만 이루어진 전자를 벗겨낸 헬륨 원자핵입니다. 그 크기가 매우 작죠. 자, 실험 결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실험 결과는 대부분 알파 입자는 금박을 통과하였고요. 일부 알파 입자는 굴절되었고요. 극소수는 큰 각도로 튕겨나왔답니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을 보기 있는 대로 고르라네요. 자, 한번 볼까요? 알파 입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아, 선생님이 언급했죠. 알파 입자는 헬륨 2 플러스 양이온입니다. 전기적으로 중성이 아니라 양성이 되겠죠. 양이 되겠죠. 플러스 성질을 가지게 됩니다. 모형을 한번 다시 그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양성자 두 개와 중성자 두 개를 이루고 있는 전자는 없는 원자 핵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2번 원자의 양전하는 원자핵에 밀집되어 있다. 예, 그렇죠. 원자핵은 플러스로 되어 있다고 얘기했었죠.
디귿번, 원자핵은 크기가 매우 작고 원자 질량이 대부분을 차지한다. 예, 역시 맞는 내용입니다. 상당히 문제가 쉽죠, 그죠? 자, 그러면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똑같은 러더퍼드의 실험이고요. 실험 결과를 보겠습니다. 형광막에 나타나는 알파 입자와 충돌 흔적을 그림과 같다라고 했는데, 자, 대부분이 어떻게 됐어요? 그대로 통과했죠. 요걸 통해서 뭘 알 수 있습니까? 아, 원자는 대부분 빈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구나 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위 실험의 결과로 알 수 있는 내용만으로 고르랍니다. 아까 전에도 언급했다시피 러더퍼드의 실험을 통해 알 수 있는 성질, 원자핵이었죠. 원자핵. 크기는 매우 작고 질량은 매우 큰, 그리고 중심은 플러스 성질로 이루어진 원자핵을 발견했고요. 두 번째는 대부분 빈 공간이다. 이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원자 대부분 내부의 공간은 대부분 비어 있다. 예, 알 수 있고요. 원자 내부에 양전하를 띠고 질량이 크고 부피가 매우 작은 입자가 존재한다. 예, 원자 핵에 대한 내용이네요. 자, 세 번째, 원자 내부에 양전하를 띠는 입자와 음전하를 띠는 입자의 수가 같은 수로 존재한다. 자, 문장 자체는 이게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러더퍼드의 실험으로 이 사실을 알 수 있었나요? 그건 아니죠. 러더퍼드는 원자 핵을 알아내는 실험까지만 했지 양전하와 음전하의 수 이거까지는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디귿번은 맞는 말이지만 오답이 되겠습니다.